안녕하세요. 커피앤톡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화로운 가정을 이끌어가고 있는 한 주부입니다. 좋은 남편과 함께 살고 있어요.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큰 소리를 친 적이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청장님에게 저희 부부가 겪은 일 중 하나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남편의 두 가지 면을 보고 반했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서 일하는 환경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특히 삼교대로 근무하면서 일상을 즐기기가 힘들었고 야간 주간이 바뀌는 주에는 정말 너무나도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년을 맞이하던 어느 날 데이트를 한 번도 하지 못했다는 것이 너무나도 미안해서 남편과 함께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는 실랑이가 있었지만 그 이야기는 청장님들께 다음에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문외의 상황을 만들어서 사촌형과 나에게 너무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며 앞으로는 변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는 남편이 점점 본인이 했던 말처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 말대로 나쁘게 박힌 잡초 같은 사람들은 싹싹 골라내려고 하더군요. 자기에게 도움을 주었던 고마운 사람들만 곁에 두고 좋은 사람과 가족들로 새 밭을 꾸려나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변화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변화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변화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지금은 자라날 미래의 우리 아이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새싹도 함께 잘 키워나가 보자고 제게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연이 누군가에게는 현실일 수 있을 거예요. 예전과는 달리 생각보다 많은 가정을 가지신 분들이 이혼하는 지금의 저 같은 경험을 겪은 사람도 정말 많겠죠. 살면서 꽃뱀을 만난 적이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이상 커피앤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앤톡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화로운 가정을 이끌어가고 있는 한 주부입니다. 좋은 남편과 함께 살고 있어요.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큰 소리를 친 적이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없고 말다툼을 한 적도 없을 정도로 서로를 존중해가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청장님에게 저희 부부가 겪은 일 중 하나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남편의 두 가지 면을 보고 반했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서 일하는 환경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특히 삼교대로 근무하면서 일상을 즐기기가 힘들었고 야간 주간이 바뀌는 주에는 정말 너무나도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년을 맞이하던 어느 날 데이트를 한 번도 하지 못했다는 것이 너무나도 미안해서 남편과 함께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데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었어요. 그러나 그날 남편이 제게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며 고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항상 밝은 표정으로 제게 힘을 줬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는 실랑이가 있었지만 그 이야기는 청장님들께 다음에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문외의 상황을 만들어서 사촌형과 나에게 너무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며 앞으로는 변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는 남편이 점점 본인이 했던 말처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 말대로 나쁘게 박힌 잡초 같은 사람들은 싹싹 골라내려고 하더군요. 자기에게 도움을 주었던 고마운 사람들만 곁에 두고 좋은 사람과 가족들로 새 밭을 꾸려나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변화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변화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변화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변한 남편의 태도는 남편 본인에게도 좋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서로 좋은 양분을 나누는 사람들만 남게 되었으니 본인의 마음도 전보다 훨씬 편안함을 찾은 거죠. 지금은 자라날 미래의 우리 아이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새싹도 함께 잘 키워나가 보자고 제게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연이 누군가에게는 현실일 수 있을 거예요. 예전과는 달리 생각보다 많은 가정을 가지신 분들이 이혼하는 지금의 저 같은 경험을 겪은 사람도 정말 많겠죠. 살면서 꽃뱀을 만난 적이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남편의 사촌형처럼 당하는 사람도 있으니 기승을 부리는 거고요. 그러나 좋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이상 커피앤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